안녕하세요. 새건병원 신경외과에서 척추를 담당하고 있는 원장 김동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차이, 증상, 진단 방법, 그리고 치료 대책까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의 정의 및 주요 차이점, 그리고 진단 시 확인해야 할 사항과 보존적 치료부터 수술적 치료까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 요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는 이 디스크는 어, 추간판의 내부 수핵이 외부로 돌출되어 신경을 압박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원인으로는 퇴행성 변화와 잘못된 자세, 그리고 과도한 무게 부하, 반복적 미세 손상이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뼈와 인대, 추간판 등이 비대해지면서 척추관이 좁아져서 신경이 압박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추간판이 가운데 척추관으로 돌출되는 경우에도 이 추간판이 협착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또한 퇴행성 변화와 골극의 형성, 인대의 비후, 그리고 척추 후관절의 변화 등이 있습니다. 이 두 질환의 가장 큰 차이점에 대해서는 발생 연령이 일단 다른데요. 허리 디스크는 좀 젊거나 중년 초반에서 주로 발생하게 되고, 척추관 협착증은 중년에서부터 노년기에 서서히 퇴행성으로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발병 양상은 디스크는 갑작스럽거나 특정 동작 이후에 어, 갑작스러운 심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방문을 하시, 해주시게 되고요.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진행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보행 시에 증상이 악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허리 디스크는 허리 통증과 한쪽 다리의 방사통을 심하게 호소합니다. 방사통은 저리거나 찌르는 듯 하거나 쑤시는 등의 다양한 통증 양상이 발생하게 되고요. 신경근 압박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마비나 근력 저하가 급격히 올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신경인성 간헐적 파행이라고 하는 앞서 말씀드린 보행 시에 다리 통증, 저림, 무거운 느낌 등의 증상을 더 호소하게 되고, 허리와 한쪽 다리가 아닌 양쪽 다리 증상이 함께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진단 방법으로는 당연히 저희가 환자분의 증상, 병력 청취와 신체 검사를 진행을 하고, 영상 검사로는 첫 번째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게 되는데 척추의 정렬과 척추체의 전이 여부, 척추 불안정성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연부 조직인 디스크와 신경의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엠알아이가 필요합니다. 엠알아이로는 디스크의 돌출, 신경 압박 정도, 그리고 척추관의 좁아진 정도를 통해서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을 하게 되, 되고요. 어, 씨티도 도움은 될 수 있으나 엠알아이에 비해서 뼈를 더 주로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치료로는 첫 번째로 보존적 치료를 시행을 합니다. 소염제와 진통제, 근육이완제 같은 약물 치료를 먼저 하고 온열, 전기치료, 견인치료 등의 물리치료, 코어 강화, 유연성 향상, 자세 교정의 도수치료가 있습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환자의 손상 신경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의 신경차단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신경성형술은 주사치료보다는 조금 더 침습적으로 작은 카테터를 통해 신경과 디스크 사이 공간을 확보하며 민감해진 신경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심한 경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보존적 치료는 물리적으로 터진 디스크와 좁아진 척추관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신경이 눌려 있더라도 그 상태에서 민감해진 신경을 이전 상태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인데요. 마비나 지속적인 근력 저하, 한 달 이상의 보존적 치료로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 특히나 대소변 장애와 항문 주위 감각 이상 또는 이 근처에 통증이 있을 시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추간판 탈출과 척추관 협착증의 대부분은 내시경 수술로 돌출된 추간판을 제거하거나 좁아진 척추관을 넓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척추의 전이 등 불안정성이 높은 경우에는 나선목 고정과 유합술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 계획입니다. 통증이 일정 기간 지속되거나 증상이 악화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예방과 관리 팁으로는 허리와 몸 중심을 지탱하는 코어 근육 강화, 앉고 설 때 허리 굽히는 상태를 피하고 올바른 자세 유지가 중요하겠고, 무리한 중량 작업을 피하고 규칙적 운동이 중요합니다. 이상 새건병원 원장 김동휘였습니다. 감사합니다.